이 땡볕에 땀 삐직삐직 흘리고 어, 집에 들어오잖아요. 아, 집에 들어오면은 아, 봐봐요. 지금 막 음, 땀 흘리고 옷이 다 젖었어. 음, 옷이 다 젖고 이거 봐. 자, 근데 우리 까미는 어떻게 하고 있냐? 이거 봐. 이 바로 개팔자 상팔자라는 얘기야. 시원한 에어컨 틀어놓고. 아이고 참나. 야, 대단하다 우리 까미. 시원하니 좋지? 음, 좋대. 아이고 좋아. 야. 시원하니 뭐 개팔자 상팔자지 뭐. 참 세월이다. 응, 좋아. 부럽다. 음.